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? 나 오늘 배란 날이라고 꼭 별 따야 된다고 얘기했잖아.
여보, 나 솔직히 말할 게 있는데 나 무정자증이야. 무정자증이야.
아니, 이제 와서 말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. 내가 달라 그랬어? 내가 2억 마리만큼 잘할게. 어? 나 정자 줘. 아, 정자 줘.
자기야, 없는 건 없는 거야.
어휴, 씨. 야, 이 씨발놈아. 내가 달라 그랬어? 네가 정자 2억 마리 준다며. 사랑한다고, 이 씨발놈아. 정자 2억 마리 갖고 와. 씨발, 정자 갖고 와, 정자!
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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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, 자기야, 잠깐만. 아, 이거 몰카야, 몰카, 몰카. 이거 봐, 카메라 봐. 카메라 봐봐, 카메라 있잖아. 나 유정자야, 유정자.
아, 그래?
어?
그럼 지금 당장 갖고 와.
아, 잠깐만. 안 돼, 오늘.
으이씨.
아, 나 맹장 때문에 그렇지.
어이. 좋았어?